아니요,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왜냐하면 아, 딸이 아 이거 딸이 밑에 두 살 됐거든요.
자기 언급 안 해줬다고?
아, 뭐 울었대 아침에 <laughs> 학교 가는데. 아, 내가 아이고.
딸 얘기 한번 하시면 되겠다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예, 그러시죠. <laughs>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여덟 개 지금 팔 강에 올라온 팀 중에 어, 세네갈이 최고 좋은 음, 팀인 것 같아요. 조직적으로 그렇고 아프리카 스타일도 있지만 파워나 투지 뭐 이런 것보다도 이 조직력까지 이 갖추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만만한 상대는 분명히 아닐 거라 생각을 하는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우리가 잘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제가 좀 더 오늘 전체적인 컨디션 상태를 보고 좀 이제 어느 정도는 우리 계속 우리 코칭 스태프하고 의논 중에 소통 중에 지금 나왔는데 다시 계속적으로 지켜보고 난 다음에 저녁 늦게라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내일 하루 잘 준비를 해서 나가려고 합니다. 그렇죠. 당연히 그, 아니, 선수면 그런 거는 당연한 거예요. 사실 아무리 팀워크가 좋다 하더라도 개인적인 감정을 계속 이, 이 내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왜냐하면 선수는 운동장에서 백 퍼센트 나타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운동장에 나타나면 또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고 또 만약 게임에 십 분이라도 오 분에 들어가게 되면 그 운동장에서 폭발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저는 사실 그걸 기대하고 있고요. 아마 그럴 거로 생각하고 준비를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부담감을 조금 더 놓고 싶고 애들한테 이제 진짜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즐거움으로 좀 즐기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해요. 경기장 나가면 그냥, 그냥, 그냥 아니면 해서 한번 멋지게 한 판 놀고, 놀고, 놀고 나오라고. 멋지게 한 판 놀고 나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제 그걸 정말로 애들이 그 운동장에서 웃으면서 뛸 수 있도록, 인상 쓰고 뛰는 게 아니고 웃으면서 즐기면서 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결과는 둘째 치더라도 뭐 잘해서 그게 또 우리가 결과적으로 나타난다면 나머지 또 두 경기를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지든 이기든 그건 총 일곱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저 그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선수 중에 강인이나 뭐 잘해요. 위아래 진짜 뭐 또 형들도 또 강인을 또 기여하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뭐 이제는 그런 부분들은 전혀 문제가 안 되고, 저도 그 위에 뭐 연령에도 사실 해봤잖아요. 뭐 이성호 때부터 시작해서 해보니까 그런 부분들 시너지 효과 분명히 나타나는 거, 다만 처음에 조금의 아, 마참 다 했죠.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그런 부분들 이겨내는 게 좋은 것 같고, 지금은 그거 정도는 뭐 애들이 뭐 아주 뭐 잘 견뎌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지금 오늘도 보니까 조금 이게 조금 분위기가 조금 힘든 것 같은데 그거 자체도 애들한테 이겨내야 될 부분들인 것 같아요. 예.